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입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 절이니까요. 아주 짧으니까요. 우리 화면을 보면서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오늘 설교의 주, 어, 제목은 어, 에필로그, 사건, 추억, 신앙 고백이라는 아주 멋진 어, 그런 어, 설교 <laughs> 제목으로 어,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에필로그가 무슨 뜻인지는 아시죠? 이천십사 년을 우리 마지, 마감하는데요. 어, 한 해를 좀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이천십사 년은 어떤 해입니까? 여러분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나면요, 이 한 해에 한 사건밖에 기억이 안 나요. 저는 이천십사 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천사 년에 뭘 했는지 기억이 별로 없어요. 이천사 년에 내가 뭘 했지? 더 올라가면 천구백구십사 년에는 내가 뭐 했지? 여러분 뭐 안 태어나신 분도 있을지 모르지만 구십사 년에 내가 뭐 했지? 군대에 있었던 것 같은데. 아, 거짓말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뭐 어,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 한 해 동안 했던 사건들이 점점 점점점 사, 기억들이 사라지고 한 가지 두 가지밖에 나의 기억 속에 남지 않게 됩니다. 어, 올 한 해는 여러분에게 무엇이, 어떤 사건이 혹은 어떤 기억이 여러분의 평생에 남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특히 이천십사 년에는 굉장히 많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지만 어, 유난히 사건이 많았어요. 어, 그 이십일 세기의 어떤 사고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사건들이 많이 일어나는데요. 여러분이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세월호 사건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그 정윤회라고 하는, 어, 최근에는 또 이 뭐 정윤회 씨라고 하는 게이트가 또 터졌죠. 어, 누군지 아시죠? 그 최태민 목사라는 사이비 목사의 예, 딸의 남편, 사위죠. 이 사위가 이제, 어, 대통령하고 굉장히 가까워가지고 뭐 이런 문건, 그거를 또 누가 또 리포트를 써갖고 보고했는데 그게 또 밖으로 유출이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또 난리가 났죠. 또, 어, 대한항공, 어, 여러분들이 가, 들어가고 싶어하는 이 대한항공에 또, 어, 땅콩 사건이 또 있었고요.
또 신해철 씨가 아, 아주 의료사고로 사망한 사건도 있었고요. 아, 제가 이렇게 올해에 무슨 사건이 있었는지를 이렇게 쭉 훑어봤는데 정말 여러 사건들이 많더라고요. 어, 판교에서는 공연장 환풍구가 붕괴돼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사망을 했고, 그 아이돌 중에 뭐 레이디스 코드라는 그런 아이돌이 있었는데 아이돌이 또 교통사고로 사망하는 일도 생겼고, 어, 태백선 열차가 아, 그 또, 어, 충돌해서 사고가 일어났고, 어, 유병, 유병언 씨는 또 죽었고, 우리가 자주 타, 어, 왜 넘어가지? 뭐가 왕창 넘어가네? 예. 어, 뭐 많아요. 뭐 국정원 간첩 조작 사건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여기 뭐 적은 것 중에 그, 그 뭐 도지사 아들이 뭐 후임 막 성폭행하는 사건도 있었고, 뭐 금정역에서도 폭발 사고가 있었고, 하여튼간 어, 우리 특히 이제 안산 주변에서도 많은 사건들이 있었고 사건 사고들이 너무나 많이 일어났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어, 지금 이 살인의 추억이라는 이 포스터가 있는데요. 여러분, 이 영화가 예전에 그 개구리 소년이라고 하는 그 소년들의 살인 사건을 이 영화로 만든 거잖아요. 어? 아, 화성. 아, 미, 아 미안해요. 아, 그래. 잘못했어. 예. 개구리는 뭐였더라? 어, 하여튼간. 어, 이제, 근데 여러분, 제가 이제 여러분에게 말하고 싶은 건 뭐였냐면은, 왜 추억일까요? 살인 사건이 아니고 살인의 추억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건이 추억이라고 표현되어 있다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시간이 지나면, 사건은 시간이 지나면 추억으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사건이 일어나는데요. 그 사건이 추억으로 바뀌게 돼요. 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사건은 추억으로 변, 변화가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화성살인 사건이라고 하지 않고 이제는 살인의 추억이라고 예전에 일어났던 일을 추억하게 된다는 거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나에게 어, 이 세상의 어떤 사건은 점점 점점 추억으로 변해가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일들이 어, 여러분들 추억으로 남아 있게 돼요. 저에게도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요즘 뭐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어 뭐죠? 그 제가 싫어하는 벌레, 일베충.
그러니까 이, 이 친구들이 뭐냐면 과거를 추억하면서 어, 전장군 전장군 그러는 아이들이에요. 이게 도대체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죠. 그러니까 과거의 그런 안 좋은 사건들이 점점 점점점 추억으로 변하고 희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군부 독재 시절이 있었어요. 여러분들의 부모님은 독, 군부 독재 시절에 살아왔던 사람들이에요. 그 부모님은 일제시대를 살아왔던 사람들인데 그게 추억이 돼버렸어요. 사건이 아니고 추억으로 바뀌게 된다는 거죠. 아마 올해 여러분들에게 일어난 일들도 사건들도 시간이 지나면 추억으로 바뀌게 될 거예요. 이게 추억으로 바뀐다는 게 얼마나 끔찍한 거냐면요. 여러분 혹시 이 Act of Killing이라는 영화 혹시 보신 분 계세요? 다큐멘터리인데요. 인도네시아는 아직도 군부예요. 우리나라랑 똑같아요. 쿠데타가 일어나서 군부 독재가 일어났는데 우리나라는 민주화가 됐지만 이, 이 인도네시아는 여전히 군부 독재예요. 그래서 이 영화에 보면 군부 독재, 그러니까 쿠데타를 일으킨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을 학살하고 죽였는데 그 죽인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자기가 어떻게 살인을 했는지를 다큐멘터리처럼 막 찍어요. 그래갖고 막 사람 죽이는 것도 막 가가지고 막 하고 자랑하고 공영방송에 나와가지고 막 토크쇼 하면서 내가 사람을 몇 명 죽였다고 막 얘기해요. 그러니까 과거에 끔찍한 사건이 자기에겐 추억으로 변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사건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추억이 된다라는 말씀을 지금 드리고 싶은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 에, 삼풍백화점이 무너졌던 적이 있었어요. 여러분 혹시 들어보셨어요? 삼풍백화점? 어? 아, 내가 어렸을 때가 아니고 내가 태어나기 전에? <laughs> 어, 그러니까 이게 근데 지금은 사람들이 그냥 추억이에요. 아, 예전에 백화점이 무너졌던 적도 있었어. 그때 이 백화점 무너졌을 때 사람들이 가갖고 막 청바지 주워오고 백화점이니까 백화점 물건들이 거기 막 있잖아요. 막 가가지고 그 물건들 막 주워오고 그랬어요. 그 사람 한쪽에서는 사람 구한다고 막 그러고 한쪽에서는 그 물건들 막 훔쳐가고 막 그랬었어요. 그런 일도 있었고 또 어 제가 태어나기 전에 성수대교가 무너진 적도 있었어요. 여러분, 멀쩡한 다리가 갑자기 폭 가라앉은 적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게 우리에게 사건이 아니고 그냥 예전에 그런 일이 있었다. 추억이 되는 거죠. 시간이 지나면 추억이 됩니다. 사회적인 이슈들이 점점 점점 추억으로 바뀌어 가게 됩니다. 개인의 영역에서도 아마 과거는 점점 사건이 아니고 추억으로 바뀌어 가게 됩니다. 여러분들 매일매일 사건이 일어나요. 오늘도 분명히 어떤 사건이 일어났을 거예요. 어, 이, 이해가 가세요? 그래서 어, 지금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 뭐 이런 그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 옛날 추억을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천구백구십사 년에 뭐하고 계셨어요? 아니면 그렇게까지 갈 필요도 없어요. 한 오 년 전에 여러분 뭐하고 계셨어요? 그때는 정말 크게 느껴졌던 사건이 지금은 여러분들에게 아마 추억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 추억팔이, 추억팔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뭐 이렇게 좀 낮춰서 이야기하는데, 건축학개론이라는 영화가 그런 거로 개봉을 해갖고 되게 인기 있었죠. 여기, 어, 아시죠? 못 보셨어요? 문화생활 좀 해. 이 영화 보면은 거기 이제 그 연세대죠. 연세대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 정릉에 그, 어, 가서 뭐 이렇게 촬영하고 뭐 그 한옥집 안에 막 이렇게 들어갔다 나오고 그러는 거 있잖아요. 어, 제가 다니던 그, 제가 타고 다니던 그 버스, 내가 살던 그 집, 내가 어렸을 때 소풍 다니던 정릉. 그래서 저는 그걸 보면서, 아, 누가 나를 스토킹했나? 어떻게 내 얘기를 저렇게 똑같이. 자매만 수지가 아니었어요. 자매는 합성수지였는데, 아니, 나 그거 영화 보고 깜짝 놀랐어. 아니, 내가 타고 다니던 버스, 내가 내리던 그 집, 내가 지나다니던 그 집 앞. 그래서 거기 그 집 앞이 다 제가 살던 동네예요. 제가 어렸을 때 다니던 그, 어, 정릉 유원지 그 추억팔이를 하고 있죠. 그 시대에는 그, 그 동네 사는 게 너무 싫었는데 지금은 다 추억이 됐어요. 아, 아름다운 옛날이요. 수지였으면 좋았을걸. 군대에 갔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군대 생활이 힘들었거든요. 근데 지금 지나고 나니까 군대에 그냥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어요. 사람들하고, 아, 나 군대 있을 때 이렇게도 했고 저렇게도 했고 뭐 맞기도 했고 뭐, 어, 뭐죠? 라면 끓여 먹다 걸려가지고 어, 뭐 군장도 메고 <laughs> 뭐 그런 이야기들 지나고 나니까 할 수 있어요. 근데 그때에는 엄청난 사건이었어요. 여러분들 삶 속에서도 아마 다 그런 일들이 있었을 거예요. 분명히 사건이 큰 사건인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 추억으로 바뀐다는 거죠. 지금 우리 안산에 세월호라고 하는 큰 사건이 일어났는데 이 사건도 이제 십 년, 이십 년이 지나면 우리의 삶 속에서 추억이 될 거예요. 만약에 안산에 안 살고 여러분들이 딴 데 이사 가면 내가 안산에 예전에 안산에 살았을 때 그때 세월호 사건이 일어났었다라고 추억할 수 있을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그렇게 추억이 되고 점점 점점 사건은 추억으로 바뀐다는 거죠. 근데 제가 지금 하고 싶은 말은 사실은 추억으로 끝나면 안 된다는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지금 뒤에 글자를 뭐라고 썼죠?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추억을 넘어 신앙 고백으로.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많은 사람들이 시간이 지나면 다 추억이 돼요. 이천십사 년 분명히 여러분들의 삶에 추억이 될 거예요. 그냥 여기서 앉아서 예배드렸던 이 모습, 혹은 뭐 이 안에서 뭐 누구랑 뭐 셀원끼리 누구랑 티격태격 싸웠던 거, 또는 이 안에서 지금 뭐 이렇게 뭐, 어? 서로 사귀고, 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십 년 후에는 그냥 추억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추억에서 멈추면 안 된다는 거예요. 뭐, 무슨 말이냐면 추억을 넘어서 이천십사 년의 이 모든 사건들이 여러분들의 신앙 고백이 되기를 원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저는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들이 이 사건이 추억이 당연히 그냥 자동으로 돼요. 와, 아무리 안 좋은 것도요, 추억으로 변해가는데 거기서 멈추지 말고 이천십사 년이 신앙 고백이 되기를 원한다라는 메시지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뭔 말이냐면 신앙 고백이 뭐예요? 사건이 사건을 하나님의 눈으로 보는 것이 신앙 고백이에요. 자, 어렵죠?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건을 신앙 고백하는 거, 그러니까 보세요. 예를 들어서 교통사고를 당했어요. 교통사고를 당했는데 당시에는 큰 사건이에요. 막 뭐 몇 주, 막 전치 몇 주 나오고 막 다리를 다칠 수도 있고 뭐 수술을 할 수도 있고 큰 사건인데 시간이 지나면 추억이 되죠. 근데 여기에 하나님이 이 사고를 통해서 나에게 무엇을 말하시는가, 혹은 하나님이 이 사고 중에 나를 어떻게 지키셨는가, 어떻게 보호하셨는가를 덧붙이면 이게 신앙 고백이 된다는 거예요. 그냥 놔두면 추억이 돼요. 아, 예전에 나 교통사고를 당했었어. 그래서 뭐, 어, 뭐 얼굴을 많이 다쳐서 지금 이래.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거는 추억이 되는데 그걸 넘어서서 신앙 고백이 되는 게 뭐냐면 그 사고를 통해서 나는 하나님을 만났고 그 사고 중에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는 걸 느꼈고 혹은 그 사고를 통해서 내가 새로운 하나님의 세계를 만나게 됐어. 하나님이 나에게 그 사고를 주신 이유는 분명히 이거 이거일 거야 라고 고백하는 거. 그게 사건이 추억을 넘어 신앙 고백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천십사 년에 여러분들의 삶 속에 신앙 고백이 넘쳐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일어난 수많은 사건은 다 추억으로 바뀔 거예요. 그러나 되돌아보면서 그 안에 하나님이 어떻게 그 안에 함께 하셨나, 어떤 숨결이 그 안에 있는가 고백하면 그것이 신앙 고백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영화 엑소더스라고 하는 영화 얼마 전에 개봉했는데 보셨어요? 이 영화를 가만히 보시면은요, 이 영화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라고 어, 그걸 느끼고 그걸 아는 사람은 이 영화에서는 모세밖에 없어요. 다른 사람은 다 그냥 우연히 일어나는 일들이에요. 그냥 다 우연히 재앙이 일어나고 뭐 바다도 다 그냥 우연. 근데 모세만 그 사건들을 하나님이 그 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는 걸 모세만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 사건은 모세에게는 신앙 고백인 거예요. 다른 사람들에게는 추억이에요. 영화를 봤어야 이걸 이해를 하지. 답답하구만. 어, 그러면 마태복음 십육 장 오늘 본문을 한번 되돌아볼게요. 자, 보세요. 어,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의 제자들에게 물어요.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니까 나를 누구라 하느냐. 어, 그러니까 대답을 해요. 더러는 세례 요한이라고 하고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묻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러니까 베드로가 대답하죠. 뭐라고 대답해요? 뭐라고 대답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익투스, 이예수스 크리스투스, 익투스 우, 휘오스 어, 엑스 에스, 어, 소테르. 그러니까 여러분 익투스라고 물고기 아시죠? 그 앞자, 이거 앞자가 이거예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이건데 어, 뭐 그건 딴 얘기고. 그러니까 베드로가 베드로의 고백은 뭐예요? 아까 전에 다른 사람들은 뭐라? 그러니까 똑같은 예수님을 볼 때 다른 사람들은 엘리야인가? 뭐 선지자 중에 하나인가? 예레미야인가? 이렇게 말하지만 베드로는 뭐라고 그랬어요? 베드로가 보기에는 똑같은 사건이지만 예수님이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사건을 하나님의 눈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눈으로, 신앙의 눈으로 바라보면 다르게 보인다는 거죠. 이게 신앙 고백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같은 사건도 다르게 보는 거예요. 그게 신앙 고백이고, 같은 사건을 그리스도의 눈으로 보는 게 신앙 고백이고, 같은 사건을 하나님의 입장에서 바라보는 게 신앙 고백이에요. 이천십사 년에 여러분들의 삶 속에 신앙 고백이 차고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것도 있어요. 백부장도 있어요. 똑같은 예예요. 예수께서 숨을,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난 다음에 성소 휘장이 막 갈라지고요. 예수를 향해 섰던 백부장이 이렇게 고백해요. 뭐라고 고백해요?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백부장만 그걸 볼 수 있었던 거예요. 그 순간에는. 다른 사람은 어, 저 예수라는 사람이 십자가에서 죽었구나. 끝. 그런데 백부장은 그 십자가에서 죽는 예수를 보면서 뭐라고 고백하냐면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라고 고백한 거예요. 백부장은 신앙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왜? 백부장의 눈에는 그렇게 보이니까. 여러분들 이천십사 년에 여러분들의 삶 속에는 무엇이 보이십니까? 이천십사 년에 수많은 사건들이 여러분들 가운데는 어떻게 보이십니까? 신앙 고백입니까? 아니면 그냥 추억거리입니까? 나에게 주어진 정말 재수없는 일입니까? 우연히 일어난 일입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의 삶의 신앙의 고백입니까? 그 안에서 여러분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십시오. 예수님의 눈으로 바라보세요. 모든 사건들이 신앙 고백으로 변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한 가지 더 예를 넣어놨는데요. 이거 말고 또, 어, 그러니까, 어, 물고기 백오십삼 마리를 이렇게 에, 에, 건지는 장면인데요. 보시면은, 어, 그 예수님의 애제자가 그 물고기를 낚는 걸 보고 예수님을 알아보죠. 그리고 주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알아보는 사람이 있고 못 알아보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이, 이 본문은 오병이어. 그러니까 많은 떡, 떡과 포도주, 아니, 아니, 떡과 물고기로 많은 사람, 오천 명을 먹인 사건이에요. 근데 이 사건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냥 잘 먹고 땡이에요. 근데 이 요한의 저자는 이걸 보고 뭐라고 그랬냐면 표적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떤 사건을 보고 누구는 그것이 하나님의 표적이다라고 이야기하고 누구는 그냥 오, 아유 배부르다, 잘 먹었다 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죠. 여러분들의 삶 속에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의 삶 속에 신앙 고백이 가득하십니까? 여러분에게 일어난 사건들이 신앙 고백이 되십니까? 그냥 아, 또 뭔가 일이 일어났다, 그냥 우연히 일어났다 라고 하는 그러한 일들입니까? 여러분의 삶 속에 신앙 고백이 차고 넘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십사 년은 저에게도 정말로, 어, 중요한 신앙 고백을 할 수 있는, 신앙 고백을 할 수 있다? 혹은 신앙 고백이 되는. 아, 저는 세월호 사건을 겪으면서 아, 목회자로서 정말 말을 함부로 할 수도 없고 정말 내가 위로할 수 없는 사건들이 있구나. 하나님이 하나님이 같이 울어주시는구나 라는 걸 많이 느꼈어요. 저는 이 사건을 지나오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울어주시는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울어주시는구나. 물론 모두에게는 이제 아픈 사건입니다. 이 사건 이외에도 많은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개인 개인에게도 수많은 사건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 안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나와 함께 하시는지 여러분 바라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마지막 이천십사 년의 마지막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좀 나에게 일어난 사건들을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안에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다시 한번 바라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신앙 고백이 되는 가장 좋은 방법은 하나입니다. 하, 내 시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보려고 노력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 보입니다. 나의 눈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보려고 노력하십시오. 그러면 보일 줄로 믿습니다. 이천십사 년 여러분 어떠셨어요? 지나고 나면 다 그냥 추억이 됩니다. 꼭 여러분들의 신앙 고백할 수 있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다고 고백할 수 있는 이천십사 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